단죄의 이름.
이건 필요한 무력다.
지원군 등장.
레이븐 어두.
준비. 악을 쏜다. 허.
나와라 오지.
순순히 항복해라.
수호의 불!
장전. 하.
아니요.
발포! 바위원 입가 상처 따위 아프지 않.
음.
정면 기습이다. 훗! 훗! 유후! 저기 안녕. 훗! 이건 우사탄. 총 공격을 시작하지.
불 끌었네, 끌었어.
이건 우사탄. 훗! 훗! 하! 조심해.
단죄의
널 체포하겠다.
내가 널 지켜줄게. 불 조심해.
아멸의 환상.
준비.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지원군 등장. 내 방패.
자, 나와라 오지.
장전. 악을 쏜다. 하.
암야의 환상.
순순히 항복해라.
수호의 불! 여길 보라고.
준비. 자백할 시간이다. 헛!
만물을 움직인다.
계속 공격해! 입가 상처 따위 아프지 않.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뜨끈.
정면 기습이다. 훗! 야호! 이건 우사탄. 야호! 몇 발 남았게.
이번엔 액수가 크군.
널 체포하겠다!
지원군 등장.
흑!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레이븐, 어둠을 갈망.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수호의 불! 불 조심해.
장전. 악을 쏜다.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너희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함께 춤춰볼까?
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리.
널 체포하겠다!
내가 널 지켜줄게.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불의 방패!
암야의 환상.
그림자 사냥.
아니, 아직이야.
노래가 되어라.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난공불락 하늘의 이치를 신군한다.
계속 공격해! 총 공격을 시작하지!
사부의 창수를 감상한
몇 발 남았게! 야호!
정면 기습이다.
야호!